To 부정사라는 게 있죠. To 부정사 어, 어떻게 생긴 거예요? 동사 앞에다가 to를 이렇게 붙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게 혹난 것처럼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디에 낑겨 들어가지를 못하냐면 동사 자리에 낑겨 들어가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형태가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 하나 더 붙은 거니까. 그쵸? 그 얘기가 가장 큽니다. 동사 자리에 못 들어간다는 소리는 얘는 결국에는 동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다. to부정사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준동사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가 동사가 아니고 아니어서 동사 자리에 못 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무슨 짓을 할 수는 있냐면 명사 짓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짓을 할 수가 있고, 그쵸? 그리고 무슨 짓을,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부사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리를. 이렇게 가능한 거다 라고 보시면 어,